안녕하세요. 미리내라이브 상모모입니다. 여러분, 긴급입니다. 토트넘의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의 훈련 영상에 손흥민 선수가 포착되었습니다. 한국 시각으로 십이월 십팔일 새벽 네 시쯤에 업로드된 영상이고, 이 영상에 손흥민 선수가 훈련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아, 이러면 리버풀전이 더더욱이나 치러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직 확정된 내용은 없습니다만 손흥민 선수의 훈련 영상과 이와 관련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손흥민 선수가 드디어 훈련장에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토트넘에서 손흥민 선수가 코로나의 양성 판정을 받았다는 내용을 공식 발표하지 않았었죠. 하지만 훈련에 참여하지 않는 모습들을 봤을 때 손흥민 선수와 에메르송, 브리안힐, 모우라 등 많은 선수들이 줄줄이 코로나에 걸렸다는 얘기가 있었죠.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가 추측입니다만 현재 토트넘의 훈련 영상에 손흥민 선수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참으로 다행인데요. 토트넘 선수들 중 어떤 선수들이 코로나에 걸렸었는지 밝혀지지 않았지만 추측상 손흥민, 에메르송, 모우라, 스킵, 브리안 힐, 호이비에르, 레길론, 비디삼삼, 로메로 정도가 코로나에 걸렸을 것이다 라고 예측이 되었었고, 이들 중 일부는 실제 오늘자 훈련 영상에도 보이지 않았었는데요. 콘테 감독이 코로나를 극복하고 돌아왔다는 세 명 중에 손흥민이 있었나 봅니다. 손흥민 선수를 포함해 스킵, 비디삼삼, 브리안 힐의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세 명을 말하고 추가로 몇몇 선수가 더 돌아왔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호이비에르, 에메르송, 골리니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모우라도 보이지 않았는데요. 레길론과 로메로는 코로나 때문인지 다른 부상 여파 때문에 훈련을 참여하지 못했는지 확인되지는 않는 상황입니다만 손흥민 선수가 먼저 무사히 돌아와서 참 다행입니다. 토트넘 팬 여러분들은 손흥민 선수가 돌아왔기 때문에 리버풀에게 승점 삼 점을 획득할 수 있을 거라는 얘기가 오고 가는 것도 보였었는데요. 만약 리버풀과의 경기를 펼치게 된다면 콘테 감독이 어떤 전술을 들고 나올지도 초미의 관심사가 될 것 같습니다. 손흥민과 토트넘의 리버풀전 매치업 관련 소식 추가로 전해지면 바로 소식 전해드릴 예정이며, 이번 영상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반갑게 돌아온 모습 공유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 Go! Come on, come on, come on!